안녕하세요. 마늘중학교 학생 여러분, 도덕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백칠십육 페이지 일. 인간 존엄성과 인권에 대해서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인간의 존엄성을 깨닫고 자신의 인권을 주장할 수 있다. 우리 인권 많이 들어봤죠? 인간의 권리, 인권. 자, 일 단계에 나와 있는데요. 자, 생각해볼까 한번 읽어볼게요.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 일일 미국 앨라배마 주에서 흑인 여성 로자 파크스는 버스의 백인 자리에 앉아 있었다. 한 백인 남성은 그녀에게 백인 자리에서 비키라고 했지만 그녀는 일어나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라며 거부하여 체포당했다. 흑인은 백인 자리에 앉을 수 없다는 법을 위반했기 때문이다. 이를 계기로 흑인 인권 운동이 일어났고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은 인종차별을 금지하는 법률을 만들었다. 자, 과거에 비해 인권이 존중된 사례는 또 무엇이 있을까? 자, 선생님 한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영국에서는 천구백이십 년에야 여성들에게 선거권이 부여됐다. 그리고 사회보장 제도를 처음으로 명시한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 헌법, 그리고 성적 지향에 따른 차별에 반대하는 성적 소수자 운동이 인정받는 것 등이 인권이 존중된 사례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인권이란 무엇일까요? 인권. 자, 인간 존엄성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요. 자, 교과서 백칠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인권. 자, 우리는 누구나 인간다운 삶을 원한다. 인간답게 산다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인정받는 것인데요. 자, 인간 존엄성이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소중한 존재로 인정받고 존엄하게 대우받는 것. 이게 바로 인간 존엄성이다. 자, 그래서 모든 인간은 인격체이기 때문에 수단으로 취급되어서는 안 되며 어, 반드시 목적으로 대우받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인간 존엄성입니다. 그래서 인권, 인종, 성별, 종교, 언어, 신분, 재산, 지능에 관계없이 사람이면 누구나 존중받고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 그리고 인권의 특징 밑에 보면 나와 있죠. 첫째, 보편성을 갖고 있다. 이 보편성은 뭐냐면요. 자, 인권은 어느 시대 어느 장소에서나 모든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 보장받아야 한다. 이게 바로 보편성입니다.
어, 아무런 조건 없이 오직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적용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보편성이죠. 자, 두 번째 천부성입니다. 천부성은 어떤 사람이든 인권은 태어날 때부터 어디로부터 부여받는다? 천, 어, 하늘로부터 부여받는 권리가 바로 천부성이다. 자, 세 번째 항구성은 변하지 않고 오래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인간이 부여받은 인권은 박탈당하지 않고 영원히 보장된다. 세 번째 항구성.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불가침성입니다. 어떤 이유로도 인권을 침해받을 수 없으며 다른 사람의 인권을 내가 침해해서도 안 된다. 이게 바로 네 번째 불가침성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어야 되겠죠? 인권의 특징 네 가지 아주 중요합니다. 보편성, 천부성, 항구성, 불가침성. 잘 알아두십시오. 자, 이제 삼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자, 교과서 백칠십칠 페이지 삼 단계 보면 세계의 인권, 생활 속 인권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천팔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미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흑인은 백인과 함께 할 수 없었다. 선생님이 일 학기 때 보여준 영상 기억나죠? 만델라. 어, 젊은 시절, 대학교 시절에 화장실에 손을 씻으러 갔다가 체포가 당, 체포를 당했죠. 체포당한 이유가 뭐였죠? 어, 그쵸. 무심코 사용한 화장실이었는데 여기가 백인 화장실이라는 이유만으로 흑인이 어떻게 백인 화장실 들어와서 썼느냐 해서 체포가 됐죠. 그때부터 흑인 인권운동가의 길을 걷게 되었죠. 자, 천구백육십사 년 인종, 민족, 국가, 여성의 차별을 금지한 연방민권법이 제정되었고 다음에 투표권법도 제정되면서 흑인 차별은 금지되었다. 그리고 이천사 년 국가인권위원회는 교사가 초등학생의 일기장을 검사하는 것이 아동의 인권을 침해한다고 밝혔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사생활의 내용이 외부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어 자유로운 활동을 방해받을 수 있다는 점, 교사의 검사를 염두에 두고 일기를 작성해 아동의 양심 형성에 교사가 실질적으로 관여하게 될 우려가 크다는 점, 아동 스스로 검사와 평가를 염두에 두고 솔직하게 쓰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점을 그 이유로 들었다. 그래서 인권 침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 일기장 검사를 안 한다고 하죠. 자, 이와 같은 인권이 개선된 사례를 써보자. 어, 선생님 한번 이렇게 써봤는데요. 조선시대에는 계급에 따라 양반만 서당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고 한때 여성은 아예 교육조차 받을 수가 없었죠. 기회조차 없었다. 오늘날에는 빈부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그쵸? 의무교육으로 제정이 되었죠.
또 개선되지 않은 것. 자, 두 번째는 인권이 지켜지지 않는 예를 찾아서 써보자. 어, 뚱뚱하거나 키가 작은 친구의 별명을 부르거나 공부를 못한다고 친구를 놀리는 경우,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친구를 따돌리는 경우, 이게 모두 반인권적 사례이다. 바로 인권이 지켜지지 않는 사례죠. 여러분이 친구들에게 함부로 하는 행동, 말, 언행 이런 것도 다, 어, 인권을 지키지 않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단계인데요. 백칠십칠 페이지. 자, 내가 기억하는 축구공. 한 소년이 열심히 축구공을 만들고 있죠. 자, 천 번이 넘는 손박음질, 오각형과 육각형 삼십이 조각을 실수 없이 잇는다. 축구공의 외피를 만드는 과정은 전부 수작업으로 진행된다. 저 멀리 인도와 파키스탄의 어린이가 여덟 시간 내내 만들면 두 개의 생산, 두 개를 생산할 수 있다. 여덟 시간에 두 개니까 축구공 하나를 이어서 만드는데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거죠. 어린이의 작은 손은 나무처럼 딱딱하고 지문도 없어졌다. 하루 종일 축구공 조각을 꿰맸어요. 십만 원도 넘게 팔리는 축구공 하나를 만들고 백오십 원을 받아요. 우리는 축구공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아는 축구, 축구공은 하루 종일 바느질을 하는 기억 그것뿐이랍니다. 그러니까 이 소년 축구공을 한 번도 발로 타보지 못했겠죠. 어, 하루 종일, 어, 축구공을 잇는데, 음, 열심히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이죠. 음, 백오십 원을 받으려고. 자, 윗글의 어린이가 침해받은 인권은 무엇인가? 자, 여러분도 한번 같이 적어보세요. 자, 정상적으로 교육받고 양육받을 권리, 그리고 위험노동이나 착취로부터 보호받을 권리 등을 침해받고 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노동력 착취죠. 하루에 여덟 시간 축구공을 만들었는데, 어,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백오십 원을 받는다는 것 역시, 어, 노동력 착취로 볼 수 있겠죠. 또한 자신의 노동력에, 노동에 대한 정상적인 대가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노동에 대한 대가를 받지 못했다. 자, 이 번. 자, 위와 같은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국제연합이나 유니세프 등의 축구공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캠페인에 동참할 수 있다. 또는 아동 노동 착취 기업에 항의 편지를 쓸 수 있다. 그러면 노동력 착취, 그리고 보호받을 권리가 침해받고 있다라는 것을 알릴 수 있겠죠.
자, 교과서 백칠십팔 페이지로 넘어가 봅니다. 자, 인권의 소중함과 가치입니다. 인권이 소중한 이유. 자, 첫 번째, 행복의 기본 조건이죠. 인권이 소중한 이유 첫 번째, 행복의 기본 조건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 정의의 실현이다. 사회 정의의 실현. 자, 사회 정의는 사회적, 정신적, 신체적 조건 때문에 차별받지 않는 데서 시작되는 게 바로 사회 정의죠. 기회 균등, 공정한 분배. 이게 바로 사회 정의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관계의 기본 원리를 제공한다. 인간, 인간관계의 기본 원리를, 어, 인간관계 기본 원리를 제공한다. 그래서 인권이 소중한 이유 세 가지고요. 그리고 서로 존중하고 신뢰하는 인간관계는 인권 존중의 바탕 위에서 만들어지게 되겠죠. 두 번째, 인권의 핵심 가치는 바로 세계인권선언에 근거한다. 자, 세계인권선언 일 조에는 모든 인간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죠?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누구에게나 동등한 존엄성과 권리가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다. 자, 교과서 백칠십팔 페이지 밑줄 그어봅니다. 같이. 자, 세계인권선언 일 조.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누구에게나 동등한 존엄성과 권리가 있다. 그리고 인권의 핵심 가치가 바로 자유와 평등이다. 자유와 평등. 자, 그럼 인권의 핵심 가치 첫 번째 자유는 구속으로부터 벗어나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고 이상을 추구하며 도덕적 존재로서 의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상태를 바로 자유로운 상태라고 한다. 두 번째, 평등한 상태는 권리와 의무, 자격 등에서 모든 인간이 동등하고 한결같음, 한결같은 걸 바로 평등이라고 한다. 인간은 법 앞에서 모두 평등하고 인종, 성별, 종교, 사회적 지위, 신체적, 정신적 조건 등의 이유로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되죠. 그때 나오는 게 바로 이 평등이다. 그리고 세 번째, 인권 존중을 위한 노력. 자, 국가적인 차원과 개인적인 차원이 있는데요. 첫 번째, 국가의 노력 보면 국가는 개인의 인권을 보장할 의무를 진다. 그리고 두 번째, 개인적인 노력은 개개인의 인권 감수성을 함양해야 한다. 인권 감수성은 뭘까요? 인권 감수성. 자, 선생님이 인권 감수성을 설명하기 전에 기사 하나를 발췌해가지고 왔는데요. 자, 미성년자에게 부모 심폐소생술 포기 동의 요구는 바로 인권 침해일까요? 인권 침해가 아닐까요? 자, 한번 선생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권위, 인권위원회 진정 제기된 정신병원 측의 재발 방지 대책 마련 권고. 이게 바로 어떤 내용일까? 미성년자인 자녀에게 부모의 심폐소생술 포기 동의서를 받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국가인권위원회 판단이 나왔다. 지난해 유월 정신병원에 입원한 김모 씨는 그 과정에서 병원 측이 심근경색 발생 시 즉시 치료하기 어렵다며 호흡곤란으로 사망해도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각서를 요구했다고 인권위에 진정을 제기했다. 김 씨는 응급 입원에서 보호 입원으로 전환된 환자였다. 병원 측은 중환자실이 없어 심근경색이 오면 즉시 치료를 할 수 없는 만큼 김 씨 측의 종합병원에 입원해 평가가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김 씨의 보호자 측이 종합병원에 가지 않겠다고 해서 심근경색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설명하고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서명을 받아야겠다는 병원 측 입장이다. 또한 김 씨의 모친에게 연락이 닿지 않아 미성년자인 아들과 딸에게 동의서 내용을 설명하는 서명을 받았다고 했다. 이에 대해 인권위는 행복 추구권과 자기결정권을 침해했다고 판단했다. 인권위는 이십이일 김 씨가 응급 입원 및 보호 입원 등을 한 것으로 보아 자, 타의 위험이 있을 수 있었지만 의사표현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상태는 아니었다며 본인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고 보호 의무자나 법정 대리인도 아닌 미성년 자녀로 하여금 부친의 심폐소생술 포기 동의서에 서명하도록 한 행위는 헌법에서 보장하는 자신의 생명에 대한 자기결정권과 일반적인 인격권을 침해한 것으로 판단한다고 밝혔다. 그러니까 미성년자 자녀들에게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지면 우리가 병원 측에서 응급 소생을 할 수 없으니 이에 따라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셔도 우리는 병원 측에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동의서를 자녀들한테 받아낸 거죠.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에서는 이거는 어, 청소년 자녀들에게 인권을 침해한 거다. 음, 행복추구권과 자기결정권을 침해했다고 판단해서 인권침해에 해당한다고 판단을 내린 거죠. 아버지가 예기치 못하게 사망해도 병원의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동의서 내용이 미성년 자녀에게 너무 과도한 부담을 지우게 한다며 행복추구권을 침해했다고 했다. 인권위는 병원 측의 향후 유사 사안을 발생하면 환자 당사자의 의견을 존중하고 미성년 자녀로부터 심폐소생술 포기 동의서를 받지 않도록 하는 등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려고 했다. 또한 관할구청장에게도 관내 의료기관에서 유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도 감독을 철저히 하라고 권고했다. 그렇죠? 미성년 자녀로부터 심폐소생술 포기 동의서를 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가혹하죠. 음. 이거는 청소년의 인권 침해다. 미성년자의 인권 침해로 볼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선생님이 기사를 좀 더 뽑아왔는데요. 음, 자, 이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태어난 지 삼 개월 된 딸을 방치해 숨지게 한 이십 대 부부가 경찰에 붙잡혔다. 자, 이 사건 또 어떤 사건이냐. 자, A씨는 집에 딸을 두고 전날 외출했다가 돌아와 아침에 보니 딸이 죽어 있었다고 진술을 했다. 발견 당시 아기는 엎드린 채 숨져 있었다. A씨의 부인 B씨는 A씨와 함께 지인들을 만나러 외출했다가 아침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은 상태였다. 경찰은 이전에도 이들 부부의 아동학대를 의심한 이웃의 신고가 접수된 적이 있는 만큼 학대로 인한 사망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해왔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이달 초 정확한 사인이 불명이나 질식에 의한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소견을 밝혔다. 경찰은 연락이 두절된 부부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최근 이 부부를 체포했다. 이들 부부는 경찰 조사에서 이전에도 아이만 두고 나간 적이 있었으나 좀 울다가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방치했다는 것을 인정했다. 경기 남양주 경찰서는 이들 부부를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구속했다. 또 이들 부부는 세 살 배기의 다른 자녀에 대해서도 접근 금지 조치를 했다. 그리고 아동보호소에 보호 조치를 했다. 삼 개월 된 딸과 세 살 배기, 어, 자녀를 두고서, 어, 둘이 나가서 게임을 한 거죠. 음, 친구도 만나고 결국엔 태어난 지 삼 개월 된 딸을 방치해서 숨지게 한 거죠. 역시 이거는 누구의 인권 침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아기의 인권도 침해함과 더불어 아동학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굉장히 안타까운 일들이 자꾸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어, 선생님 여러분 등교할 때, 어, 교차로 다양한 신문 기사를, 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인권 감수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인권 감수성. 자, 교과서, 교과서 백칠십구 페이지 보면은 나의 인권 감수성 알아보기가 나와 있는데요. 자, 선생님도 한번 옆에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지금 교과서를 보고 오엑스를 한번 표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선생님 한번 읽어볼게요. 일. 별명을 부르는 것은 상대방을 무시하는 행동이 될 수 있다? 근데 그 별명이 친구가 굉장히 기분 나빠해요. 그죠? 그럼 이것도 무시하는 행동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두 번째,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를 요구하면 가입을 주저한다. 이거는 뭘까요? 음, 선생님도 이거는 오. 세 번째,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도 인권이 있다? 그렇죠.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도 인권은 있죠. 음. 자신의 몸을 방어하다가 생긴 사고 같은 거 있죠. 당연히 인권은 있죠. 범죄. 어떤 범죄냐에 따라서. 또는 다양한 사례가 있겠지만 어, 인권은 있다. 네 번째, 아들, 딸을 구별하여 역할을 이야기할 때 불편하다. 그쵸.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오랫동안 서서 일하는 사람을 보면 마음이 불편하다. 입니다. 육. 시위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주장을 하는지 들어야 한다. 그쵸? 어떠한 이유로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지, 왜 시위를 하고 있는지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 다른 문화권에서 온 사람을 이름 대신 다문화라고 부르는 것은 인권침해다. 음, 요즘 문화는 다문화라고 계속 공익광고도 나오고 있죠. 다문화라고 꼭 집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인권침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덟 번째. 장애인을 배려한다는 이유로 장애우라고 부르는 것은 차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꼭 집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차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 공공시설이나 상점에서 학생 할인은 되지만 청소년 할인은 안 되는 것은 불합리하다. 맞습니다. 학교를 다니다가 음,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자퇴를 하는 경우도 있죠. 아니면 다른 진로를 결정할 수도 있는 건데 어, 학교에 다니는 학생증이 있으면 학생 할인이 되고 어, 학생증이 없으면 학생 할인이 안 되고 어, 그런 것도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열 번째, 가해자가 남성이고 피해자가 여성인 사건 기사에서 피해 여성을 땡땡여로 부르는 것은 잘못이다. 네, 선생님도 이거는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서 인권 감수성. 선생님이 일 학기 때도 설명한 기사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북한에서 오신 어, 분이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살다가 이제 아버지는 이제 중국으로 다시 가시고 어머니와 아들이 어, 서울에서 살고 계셨는데 이제 어머니가 제가 제빵을 하셨는데 아이가 아파서 어, 일을 생계를 유지하지 못해서 이제 아이를 돌보면서 일을 못 하셨는데 이제 결혼해서 남편이 이제 있다는 그 소득 같은 게 잡혀가지고 결국에는 최저 생계비를 보장받지 못해서 결국에는 서울 한복판에서 아사로 죽는 사건이 일어났었죠. 음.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 인기척이 없으니까 이제 일일구 대동에서 들어갔더니 어, 어머니와 아들이 어, 이미 아산 상태였고 냉장고랑 열어봤더니 냉장고에는 어, 고춧가루 하나만 들어있었다고 했죠. 요즘 세대에, 요즘 세상에 굶어 죽는 일이 정말 있을까? 그럼 정말 그게 서울 한복판에서 일어났죠. 이때 우리가 느끼는 거, 아, 정말 안 됐다. 내가 알았으면 어땠을까? 도와주고 싶다. 정말 안타깝다. 이렇게 느끼는 감정 자체가 인권 감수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삼 단계 나의 인권 감수성 알아보기. 자, 두 번째. 자, 친구들과 다르게 표시한 내용을 비교해보고 그렇게 표시한 이유에 대해 의견을 나누어 보자. 자, 여러분, 어, 선생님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제시된 표에서 학생으로서 학교 안팎에서 겪게 되는 일뿐만 아니라 장애인, 서서 일하는 상점 직원, 여러 국적의 외국인 등의 시각, 여성 혐오 등의 요소에 대한 시각이 담겨 있다. 같은 사례에 대해서 그것을 인권 문제로 인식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기 때문이다. 평소 각 사항에 대한 관심이 부족했다. 그래서 우리는 관심을 자, 사 단계는 이제 학급 인권 선언 만들기인데요. 자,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적어봤는데 우리 지금 학교에서 생활협약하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도 학급 인권 선언문을 어, 각자 한번 한 두 개 정도씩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인권을 생각하면서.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덕 육 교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 오 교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육 교시는 지식 채널 이를 어, 감상하고 느낀 점을 각각 커뮤니티 게시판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